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등 2동 삼성동 3개면을 지역구로 의정활동 중인 신용 의원입니다. 최근 수해복구로 구슬땀을 흘리시며 노력하고 계신 공무원과 자원봉사자의 노고에 깊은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장애 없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향후 익산시가 나아갈 방안을 모색하여 모든 시민이 살기 좋은 도시를 실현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배리어 프리, 즉 장애물 없는 생활 환경이란 장애인들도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물리적, 제도적 장벽을 허물고자 하는 개념입니다. 최근에는 사회적 약자인 아동, 노인, 임산부 등을 포함하여 사회 구성원 누구나 편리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는 것으로 그 의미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은 물리적 공간에서의 불편을 제거하는 것에서 시작하여 점차 문화와 예술 분야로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물리적 공간에서의 불편을 제거하는 의미의 생활환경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익산시는 2021년 8월 익산시 무장애 도시 조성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하지만 해당 부서에 확인해 본 결과 조례를 제정한 후 약 3년간 해당 조례를 근거로 진행된 사업이나 추진사항이 단 한 차례도 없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장애인과 이동약자들이 일상생활에서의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사회 이용시설의 접근이 편리할 수 있도록 보장함으로써 사회활동 기회를 확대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광양시의 경우 지난 2022년을 무장애 도시 조성 원년으로 정하고 무장애 도시 조성조례를 제정 공포하여 세계 분야 19개 추진과제를 수립하였습니다. 그러나 익산시는 어떻습니까? 조례 제정 이후에 어떠한 움직임이나 세부 과정 수립이 전무한 상태입니다. 한편 2010년에 제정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에 관한 규칙은 보건복지부, 교통교통부 부령, 공동부령으로 생활환경 인증과 기관 지정 등을 목적으로 건축물은 94개의 인증지표를 통해 평가되고 있습니다. 본의원이 파악한 자료에 따르면 익산시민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해야 할 수 있는 29개 읍면동 주민센터 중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것은 불과 3분의 1인 10개소이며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을 획득한 건물은 2개소에 불과합니다. 익산시의 모든 주민센터에서 일하는 장애인 공무원과 이를 이용하는 시민에게 물리적, 심리적 불편을 야기하지 않는지 자문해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엘리베이터뿐만 아니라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의 평가 지표로는 단차 유효폭, 마감재질 평탄도, 손잡이 높이 규격, 피난구 설치 등이 있으며 이는 누군가를 위한 평가가 배려가 아닌 모두를 위한 기본입니다. 따라서 익산시 내 모든 유관기관의 전수조사와 개선 방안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며 이후 기존 건축물의 리모델링 시에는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에 대한 고려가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울러 관내 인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양 진입로에 휠체어나 자전거, 유모차 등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경사면을 주어 도로와의 단차가 없도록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기존에 만들어졌던 대부분은 단차가 심해 위험 부담을 안고도 어쩔 수 없이 차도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애인을 포함하여 이동약자에게 손쉬운 인도 이동이 가능해질 수 있도록 집행부에서는 단체를 없애거나 간이시설물을 설치를 해줄 것을 강력히 건의하는 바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군가에게 이 계단은 에베레스트 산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장애물 없는 도시 익산시를 꿈꾸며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